2024년 성탄절이 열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기쁜 성탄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평강의 왕으로 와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7장 14절에 있는 말씀인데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장 23절에 인용이 되었습니다. 임마누엘은 히브리어로 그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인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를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임마누엘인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이 땅에 와주신 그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인 줄로 믿습니다. 옛날 모세가 시내산 기슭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 불붙는 가시덤불 옆에 서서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너는 애굽으로 돌아가서 내 백성을 구해내라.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세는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 저는 말할 줄을 모릅니다. 저는 담대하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이 큰 일을 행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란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믿고 담대한 마음으로 애굽으로 들어가서 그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해내는 위대한 일을 성취해낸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여호수아가 모세를 계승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큰 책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기 민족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야겠고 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약속의 땅을 정복해내는 큰 사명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때 청년이었던 여호수아의 마음도 떨렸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약속하신 땅을 향하여 가는 일이지만은 그의 마음은 매우 무거웠습니다. 도무지 자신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 큰 일을 내가 감당해낼 수 있을까? 스스로도 겁이 무척이나 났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그 말씀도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러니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무사히 자기 백성을 인도하여서 약속의 땅이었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부를 때도 똑같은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모태로부터 너를 택하였다. 너는 일어나 내가 네 입에 주는 모든 말을 내 백성에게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는 저는 아직 나이가 어립니다. 제가 무엇을 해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향해서 말씀해 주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믿음의 선배들은 모두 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런 생활을 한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이삭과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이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은 야곱의 아들 가운데서 요셉은 형들의 시기 때문에 죽을 뻔했습니다. 또 멀리 애굽으로 가는 상인들에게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보디발의 장군집에서 종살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받았지만은 이것을 잘 이기고 물리쳤는데 결국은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게 됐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창세기 39장 4절과 5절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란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16장 18절 말씀 보니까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라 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베들레헴 들에서 양을 칠 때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이 다윗이 한 번은 블레셋 군대와 진을 치고 싸우는 일선에 그 형들을 위문하러 갔다가 블레셋 군대의 거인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에 도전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모두 다 두려워서 감히 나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다윗으로 말하면 양이나 지키는 그러한 목동이었습니다. 아직 전쟁터에 나가기는 이른 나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조롱하는 것을 볼 때 정말 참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형들의 책망을 들으면서도 사울왕에 와서 그에게 간청을 합니다. 대왕이여, 제가 양을 지킬 때 사자와 곰이 와서 양떼를 움키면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빼앗고 그 놈들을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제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습니다. 사자와 싸울 때 저와 함께 계신 하나님께서 주 하나님의 군대와 군대에 도전하는 저 골리앗을 용서할 수 없을 뿐대로 그와 싸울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를 보내주시옵소서. 이 말을 듣던 사울왕은 그러면 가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허락을 해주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처럼 담대한 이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까? 온 이스라엘 군대가 두려워하는 백전노장했던 골리앗을 싸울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신 것을 분명히 믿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면 반드시 승리할 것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대결할 때 칼과 창이 아니었습니다. 매끄러운 물맷돌, 그가 양을 지키고 쓸 때 그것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가오냐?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다윗이 던진 물맷돌은 골리앗의 머리를 맞아서 골리앗이 땅에 엎드려 죽고 말았습니다. 물맷돌이 좋아서 골리앗과 싸움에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이겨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니엘을 보면 하나님을 섬기다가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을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아서 다니엘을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하나님을 섬기다가 결박을 당해서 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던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풀무불 속 안에서도 결박이 되지 않은 다른 사람이 불 가운데 다니는 것을 이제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셔서 불이 그들의 몸을 해치지 못하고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고 불탄 냄새도 나지 아니하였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사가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탄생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이름을 예수라 했고 또한 성경 구절을 인용하면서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모세와 함께 계셨고 여호수아와 함께 계셨고 예레미야와 함께 계셨고 다윗과 다니엘과 그 세 친구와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와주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태어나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육신의 이 몸을 입고 와주신 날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선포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임마누엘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믿는 사람들과 그 제자들을 향해서 늘 하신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주님께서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과 항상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연약할 때 힘이 되어 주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우리가 불안할 때에 안심이 되어 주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우리가 길을 잃었을 때에 안내자가 되어 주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우리가 환난 중에 있을 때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우리가 죽을 때 영원한 생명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과 늘 동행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 크리스마스에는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에 임마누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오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